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는 양현식 목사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지옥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명백한 증거라는 주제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다수의 우리네 교인들은 자신들의 믿음으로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을 철석같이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의 근거는 허술하기 짝이 없죠. 죄다 자신들이 다니는 목회자들이 설교 단상에서 내뱉은 말씀에 의해서이죠. 교회 지도자들의 근거 역시 자신들이 숭배하는 신학자의 주장에 근거를 둔 교리, 교리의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신이 지옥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명백한 증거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세의 인도로 애굽을 탈출한 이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 성인 남자만 약 육십만 명 정도 됐는데, 이 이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의 대부분 광야에 죽어 지옥에 던져졌습니다. 그들이 애굽에 나올 때 홍해가 갈라지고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임하시는 광경을 보고 천둥 소리를 직접 들었습니다. 또한 매일처럼 만나를 먹고 바위를 깨뜨려서 샘물을 마셨으며 구름, 어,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그들을 인도하였죠. 그러나 그들은 쉬지 않고 늘 불평과 원망을 늘어놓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광야에 죽어서 지옥에 던져졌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하나님께서 부르셨으니 당연히 천국에 들어갈 것을 믿어 의심치 않고, 않고 계실 것이죠. 그러나 부르셨다는 것은 기회를 준 것뿐이요, 기회를 잡는 것은 오로지 당신의 몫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아브라함의 혈통이며 다윗의 자손으로 성경을 통째로 암송하고 십계명은 물론 하루 세 번의 기도, 철저한 안식일 준수, 십일조 육백여 가지가 넘는 율법의 조항들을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독사의 새끼라는 저주를 듣고 지옥불에 던져졌죠. 그러나 당신은 성경에도 없는 주일 성수와 교회에서 요구하는 각종 희생행위를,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하는 것을 근거로 천국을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지옥에 들어간 이유를 말씀해 보세요. 그들이 우리네 교인보다 신앙생활을 허접하게 해서 지옥에 갔습니까? 아니겠죠. 그들이 종교의식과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하는 이유가 자기 의와 자기 만족으로 여기는 율법주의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당신 역시 교회 마당을 밟으면서 하고 있는 수많은 신앙행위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니면 자신이 이 땅에서 잘되고 형통한 삶을 살기 위해서입니까? 물론 입으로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시겠지만 당신의 은밀한 속내를 모르는 하나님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당신의 신앙행위를 기뻐하셨다면 지금처럼 무능하고 무기력한 믿음으로 고단하고 팍팍하게 살아가게 내버려 두실 리가 없을 것입니다.
당신이 지옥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당신의 죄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며 죄인을 가까이 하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죄가 용서함을 어, 받았다고 항변하겠지만 문제는 당신이 깨어있는 동안 죄를 밥 먹듯이 짓고 있다는 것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는 것에 있죠. 그래서 날마다 회개의 삶을 살지 않고 어쩌다 회개한다고 해도 입으로 내뱉는 형식적인 행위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회개의 열매를 알지도 못하고 살아가죠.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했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라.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리라. 요한일서 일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성경은 만물보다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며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고 의인은 한 명도 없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에게 죄가 없다고 말하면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자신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도 모르는 이들이 우리네 교회에 허다합니다. 그들이 떠올리는 죄는 뭐 간음이나 도적질, 살인 등의 세상에서 죄로 말하는 현행법을 위반하는 죄뿐입니다. 물론 그런 것들도 죄에 해당되겠지만 정작 당신이 가장 큰 죄를 짓고도 죄인지 몰라서 회개할 생각조차 없는 게 있죠. 그게 바로 하나님을 왕으로 주인으로 섬기지 않는 죄입니다. 세상 만물과 사람들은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이며 창조의 목적은 그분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라는 것을 당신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하나님의 종의 신분이죠. 그래서 날마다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계셔요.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이 당신도 크고 작은 인생의 결정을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확신하며 선택하고 계십니까? 아마 아닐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부와 명예를 얻기 위해 명문대학과 고수입과 정년이 보장되는 공무원이나 공기업의 직장, 의사나 변호사들의 고수입을 얻는 자격증을 얻는 학과를 선택하였고 열심히 공부하면서 이를 이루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배우자를 얻거나 직장을 선택하는 삶의 여정에서도 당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뜻은 안중에도 없고 오직 부와 성공과 안락한 삶을 채워주는 조건들을 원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당신입니까?
지금까지 당신은 하나님을 주인, 주님, 주인님, 주님은 주인님의 준말이죠. 주님이라고 불렀지만 정작 자신이 주인이 되어 하나님을 자신의 소원을 채우는 종으로 부려먹고 있었던 셈입니다. 물론 당신도 할 말이 있을 거예요. 부자가 되어 많은 돈을 교회 헌금으로 드리고 선교사업에 개척하고 세상에서 성공하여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되어서 전도할 거라고 말할 수, 말하겠죠. 아, 그렇, 그렇다면 하나님이 하실 게 아무것도 없겠네요. 그냥 당신이 부자가 되거나 성공자가 되게 해주는 후견인에 불과한 셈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얕은 잔꾀에 넘어가시는 어수룩한 분이 아니시죠. 세상의 모든 재물을 다 그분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것을 가지고 말장난하지 마세요. 왜 성경을 통째로 암송하고 암송하고 육백여 가지가 넘는 율법을 철저하게 지켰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자 그리스도인 것을 몰라보고 십자가에 죽였는지 알고 계십니까? 그들의 신앙행위와 종교의식은 하나님의 이름을 앞세웠지만 정작 자신이 주인이 되어 영광을 받기 원했기 때문입니다. 즉 자기의 의와 자기 만족을 채우는 극도의 교만으로 지옥에 던져진 이유가 바로 그것이죠. 이 시대의 우리네 교인들도 사정은 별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행해지는 크고 작은 결정이나 선택, 그리고 수많은 생각들이 하나님의 뜻인지 자신의 생각인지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는다면 아무리 교회 직분이 드높고 신앙의 연륜에 많더라도 상관없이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주인으로 섬기며 살아가고 있는 가증스럽고 사악한 종일 뿐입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우리네 교회 목회자들은 대형교회 담임 목사가 되는 목회 성공을 꿈꾸고 평신도들은 세상에서 잘되고 부자가 되는 목적으로 교회 마당을 밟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일에는 하루 종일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다가 어, 자신이 원하는 삶을 어, 추구하고 있죠. 뭐 그러면서 찬송가와 복음성가를 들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흥얼거리겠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짧은 기도 시간도 견디지 못해 지겨워하고 있으니 가증스러울 뿐입니다. 이런 이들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다는 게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주인으로 부르면서 마귀가 넣어준 변질된 자아를 추구하며 자기를 주인으로 섬기는 모든 크리스천들의 얼굴을 천국에서 결단코 볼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